강화이벤트 25일 크리스마스 당일에 하죠. 일요일날. 그래서 이제 강화이벤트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제 해야 되는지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강화이벤트 준비는 일단 목요일날 패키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벤트로 사전 등록이나 새로 나오는 이벤트들이 있어요. 근데 사전 등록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번호만 입력하면은 바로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스택을 쌓아가지고 받는 게 아니라서 아마 목요일날 밑에 재료값들도 가격이 좀 싸질 겁니다. 그래서 목요일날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106 이상을 사신다고 보시면 되고, 토요일이 이제 106 이하를 구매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목요일날 패키지가 나오기 때문에 107 이상이 아마 나올 가능성이 높고, 107, 108, 109, 110, 111, 뭐 112 뭐 사용하시는 것들 이날 다 사시면 돼요. 목요일날. 이번 주 일요일날 하실 분들은 다음 주 1월 1일 날까지 사지 마시고 1월 1일 날 거는 1월 1일 날 사시면 되니까. 그리고 사재기, 네, 재료 사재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하루거든요, 강화 이벤트가. 목요일날 바로 이제 패키지 나오기 때문에 그 재료 사재기는 별로 이득을 많이 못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110 이상, 110, 111, 112, 113 가지고 계신 재료들 있잖아요. 그거는 오늘 안으로 파세요. 지금 저번 강화 이벤트 때 110 이상은 안 나오는 상태로 계속 소비만 됐기 때문에 제 지금 좀 비싼 편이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